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오늘은 구십구 일을 할 건데 전망대에서 살아남기입니다. 다이아 기부해 주실 분 구해요. 아무튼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여기는 신청자입니다. 오, 빨리 들어오세요, 여러분. 오, 스페이스님이 오셨어요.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전, 저는 먼저 식량부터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할로윈이니까 호박이 있네요. 호박은 두, 두 개만 먹어도 꽉 채워지는데 엄청 좋죠. 역시 할로윈이 최고라니까요. 오, 여기에 석탄이 있어요. 석탄을 한번 넣어서 불에다가 넣을게요. 오, 됐어요. 저기 전망대가 있어요. 얼른 가. 일단 호박부터 챙길게요. 고고고. 자, 일단 올라가 줍니다. 저기 안에 상자가 있겠죠? 상자가 있을 거야. 자, 이제 가, 호박들은 여기다 놓을게요. 탑 쌌잖아. 상자깡. 상자, 상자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어, 왜 내 거 가져가? 야, 왜 다 가져가? 어, 고맙습니다. 가져가면 어떡해요. 어히, 이거 이러다가 전망대에서 살아남기가 아닌 그냥 트롤한테 당하는 거잖아. 어떡하지? 아니, 너 일로 와. 음흠. 제가 얘를 키워볼게요. 오케이. 미안하지만 넌 죽여야 돼. 토끼야 미... 응? <clears throat> 여러분, 잘못 본 걸로 아, 알아주세요. 자, 너 이거 먹고. 그리고 너 일로 와. 근데 화질 왜 이렇게 이상하지? 그거 나, 나 가져가나? 나 먹어. 스테이크 필요한데. 죽이지 마세요. 이, 이, 아무튼 상자깡을 이? 일 일차부터 벌써 죽으면 어떡해요. 오, 죄송해요. 까고 있었구나. 빨리 까주세요. 기다리는 중. 근데 캐릭터가 진짜 쌈뽕하시다. 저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진짜 쌈뽕한 캐릭터. 자, 한번 열어볼게요. 다다다다다. 어, 오래된 손전등. 어, 나쁘지 않아요. 아, 일로와. 그냥 전망대에서 사지 말고 그냥 여기서 살까? 아, 차라리 여기서 살지. 트롤, 트롤하니까 저 사람이 자꾸. 그냥 불에서 삽시다. 하하. 근데 토끼, 토끼 죽은 시체. 너무 슬퍼. 네, 어쩔 수 없어, 토끼야. 미안해. 예. 예. 눈물 나면서 때리는. 오, 토끼 발 나왔다. 영상이 재미없어서, 재미없어도 끝까지 봐주세요. 죄송해요. 자, 다음부턴 재밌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토끼 아저씨가 나왔어요. 야, 일어나. 일어나세요, 아저씨. 어어, 깜짝이야. 음, 좋은 자루야. 역시 좋은 자루. 이 정도. 근데 이제 마이크가 안 될 수도 있고 말이 안 나. 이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똑똑똑 못하잖아. 상자깡 까자깡 까까까까깡. 오! 가죽바디! 나이스. 나이스잖아. 권총 탄약이랑 소총 탄약? 완전 럭키비키. 과연 뭐가 나올지 좋은 거 좀 나와주세요. 아, 뭐 나쁘지 않아요. 가자. 아, 여기 아까 열었었지? 열었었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 이야. 오, 늑대 가족. 어, 호박 없어요? 어, 저 있다. 아니네. 아, 어떡해. 어떡해, 망했다. 권총 탄약이다. 권총 탄약은 뭐 참지. 아, 살려주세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늑대가 많아? 늑대 너무 많은데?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몰라, 죽여, 늑대. 일로 와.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피가 없는데? 아, 뭐야, 신도, 신도, 신도. 아, 왜 하필 신도야? 진짜 죽을 것 같은데? 나 리코더 때리지 마. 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어, 안 돼, 안 돼, 내려간다. 우. 좋아. 한 개만 하면 되잖아. 일로 와, 이 녀석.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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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딸피야, 딸피. 살려줘. 너 똥이나 탕이라. 어, 어, 아니, 아하, 망했다! 어? 뭐야? 쟤 뭐야? 렉 걸린 건가? 아, 뭐야, 뭐야. 뭐야, 렉 걸린 거잖아. 에? 왜 다, 다 나갔어? 왜 나 혼자야? 나 혼자 플레이하지 뭐. 아니, 이게 무슨. 가자. 포기하지 마. 찹찹.
가자. 넘게 넘게. 그래, let's go. 끼리. 점점 렉이 걸리고 있어요. 자, 자, Let's go. 역시 호박이 맛있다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호박 야르. 맛있겠다. 탑을 쌓는 것 같아. 탑 아니야? 탑 쌓아볼까? 탑 쌓아볼게요. 아하, 떨어졌어. 자, 여기 놓고, 너도, 찌찌. 여기 너, 아니. 어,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빨리, 빨리. 나 혼자 하니까 너무 힘들어. 이거 역시나 신청자들이랑 해야지 좋다니깐. 빨리 캐, 캐, 캐. Let's go. 다다다다다. 으. 여러분, 다음 게임 let's go. 자, 한번 게임 해볼게요. 무슨 게임 하지? 할 게 없는데, 요즘. 아, 무슨 게임 하지? 요즘 할 게 없어요. 진짜 추천 좀 해주세요. 아, 진짜 할 게 없다. 뭐하지? 음, 트롤이나 한번 복수해볼까? 자, let's go.
저 트롤이 있나? 트롤이 트롤이 없어요. 트롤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 트롤인가? 음, 아닌 것 같긴 해. 뭐야, 얘. 트롤이, 아! 얘 트롤이네. 야, 이 노랑머리야. 노랑머리. 아야, 아유, 날. 야, 씨, 뭐야, 얘. 어? 세 번, 세 번 남았는데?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아, 어, 어, 음, 어, 죄송해요. 얘잖아, 얘. 어, 죄송해요. 어, 어, 왜 이래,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렉이 조금 걸린 것 같아요. 음? 아, 가만히 있어봐요. 저 다리. 응? 싸대기 타워니까 싸대기나 만들어야겠다. 다음부터는 제가 재밌는 영상 한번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요나라나 해볼까? 자, 하나, 둘, 셋, 넷. 사요나라 보거나 베이비. 아이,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 히히. 그럼 위에서 한번 해볼게요. 진정한 사요나라. 진짜. 제가 편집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님 나와봐요. 아, 님 나와봐. 오케이. 진정한 사요나라. 하나, 둘, 셋, 넷. 보셨죠? 이게 진정한 사요나라입니다. 이게 진정한 거죠. 제 라이브가 정지가 돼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영상을 이제 많이 찍을 건데, 어, 많이 찍을지는 일단 생각해보고, 어, 어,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이, 으, 트롤합니다. 스페이스. 어, 어, 이, 어, 이. <laughs> 아니, 아, 아니, 나는 왜 떨어지는데? 나는 왜 떨어져? 쩝쩝쩝. 오예. 저 이름 보이스라 정정해놨죠? 아니요. 애끼야. 뭐야? 아니, 뭐야? 어. <laughs> 어이가 없네요. 그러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